어릴 적부터 괜스레 좋아하던 도시가 있었다. 봄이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곳이고 잔잔한 물의 공간이 많은 곳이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이 도시엔 국민적인 반감이 생겼고 나도 자연스럽게 고개를 돌리며 살았던 것 같다. 그렇게 시간이 꽤 흘렀고 오랜만에 다시 이곳의 소식을 접했다. 인구 10만이 깨졌다는 비보였다. 이곳의 오늘은 도대체 어떤 모습일까 문득 다시 궁금해졌다. 나의 오래된 사진들 속의 모습처럼 여전히 아름다울까? 아니면 미디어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조금은 변했을까? 나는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올 겨울의 시작을 경남 밀양에서 만나보려 한다. 오늘 저는 밀양에 왔습니다. 부산에서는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밀양에서 제가 가장 먼저 도착한 곳은 부산대학교 밀양 캠퍼스입니다. 그런데 여기 캠퍼스 위치가 진짜 기가 막혀요. 여기가 캠퍼스로 들어가는 길인데 완전 논밭에 있어요. 그리고 도심이랑도 거리가 꽤 있습니다. 이 캠퍼스 자체가 속세랑 동떨어져 있는 느낌이라 고시 공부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학교 앞쪽에는 이렇게 호텔이 하나 덩그러니 있고 되게 조용한 분위기입니다. 대학교 앞 풍경치고는 굉장히 이색적이네요. 캠퍼스 바로 앞에는 이렇게 원룸 단지가 있는데요. 이곳이 거의 유일한 상권처럼 보였습니다. 편의점, PC방, 치킨집, 그리고 소수의 식당들, 학생들에게 필수적인 장소들이 딱 하나씩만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삼랑진에 위치한 밀양 캠퍼스는 부산대의 이원화 캠퍼스로 나노 및 바이오 관련 학과들이 있는 곳입니다. 1923년에 설립된 밀양대학교가 2006년에 부산대로 통합되며 이 밀양 캠퍼스가 출범하게 됐죠. 당시 밀양시는 이곳 삼랑진 일대의 부지를 제공해주고 각종 비용도 지원해주며 부산대와의 통합을 반겼습니다. 그런데 요즘 부산대와 밀양시 사이의 관계가 다소 삐걱대고 있죠. 최근 부산대는 학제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핵심은 2026년부터 밀양 캠퍼스 소속 5개 학과를 부산 캠퍼스와 양산 캠퍼스로 이전 및 통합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당장 내년부터 밀양 캠퍼스의 신입생 정원이 145명 정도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런 흐름으로 4년이 지나면 전체 학생 수의 약 40%가 줄어들 것으로 전망되고 있죠. 원래도 학생 수 자체가 많지 않은 캠퍼스라 이대로 진행되면 밀양 캠퍼스의 규모는 굉장히 축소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밀양시는 이러한 부산대의 학제 개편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부산대가 밀양시와의 소통을 외면했고 지역과의 상생도 저버린 것 아니냐는 의견이죠. 이에 반해 부산대는 대학 생존을 위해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더 큰 갈등으로 번지기 전에 밀양시와 부산대가 공동협의체를 구성했다고 하는데 부디 서로에게 이로운 방향으로 잘 해결되면 좋겠습니다. 여기 학교 안에 들어와 보니까 여기서 캠퍼스 생활을 하기가 쉽지 않아 보여요. 왜냐면 일단 학교 주변에 너무 뭐가 없어요. 그런데 심지어 도심이랑도 거리가 꽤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도심에 가려면 뭔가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아까 보니까 시내버스가 다니긴 하던데 그 버스 하나에 의존해서 이동하기에는 조금 불편하잖아요. 그렇다고 대학생들이 차를 사기도 조금 힘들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이 도시 내에서 이동하는 게 조금 불편할 것 같습니다. 물론 좋은 점은 여기 공기가 되게 좋아요.
여기는 개가 두 마리나 있네. 좀 무서운데? 키우는 거겠죠? 물진 않겠지? 여기 캠퍼스에 길이 되게 산책하기 좋게 돼 있어요. 여기 학교가 너무 조용해서 여기서 논문 쓰면 금방 쓸 것 같아요. 학기 중이었는데도 방학인 것처럼 교정은 고요했고 나름 예뻤습니다. 이 캠퍼스를 걷다 보니 과거 밀양대는 어떻게 됐는지 궁금해졌어요. 부산대와 통합된 이후 원래의 밀양대 캠퍼스는 사실상 폐교가 됐는데 20년이 지난 지금은 그 자리가 어떤 모습으로 바뀌었는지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과거 밀양대가 있던 곳으로 왔습니다. 부산대 밀양 캠퍼스와는 달리 밀양대는 도심 한가운데에 있던 대학교였습니다. 밀양 버스터미널과도 상당히 가깝죠. 그러나 폐교된 이후 밀양대 자리는 오랫동안 방치돼 있었습니다. 도심에 생기를 불어넣어주던 학생들도 한순간에 자리를 옮겼기에 밀양 원도심은 당시 꽤나 활력을 잃었었다고 합니다. 여기는 예전에 운동장으로 쓰였던 것 같은데 확실히 세월의 흔적이 느껴집니다. 와, 여기 축구 골대는 완전 부식됐어요. 이 안내문도 되게 예스러운데요. 예전엔 학교 안에서 똥 싸는 사람도 있었나 봐요. 이런 거 보면 여기는 시간이 멈춘 것 같아요. 농구 골대가 이렇게까지도 될 수 있구나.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폐교된 대학교 공간을 와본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 이 공간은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하고 있죠. 밀양시는 옛 밀양대 캠퍼스를 새로운 문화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여기서는 저 건물이 제일 개조를 많이 한 것 같거든요. 저쪽으로 가볼게요. 과거에 오랫동안 강의와 연구 중심으로 사용되던 밀양대학교 3호관이 최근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밀양 소통협력공간이라는 이름으로 다양하게 활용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건물 자체가 시민들이 사용할 수 있는 열린 공간으로 마련돼 있고 밀양대의 역사를 엿볼 수 있는 자료들도 전시돼 있었습니다. 게다가 회의실이나 창업 오피스 같은 공간들도 갖추어져 있었어요. 여기를 둘러보니 지역 커뮤니티가 보다 활성화될 것 같은 기대감도 생겼습니다. 아직은 시범 운영 중이라고 안내가 돼 있었는데 이런 좋은 공간이 널리 알려져서 많은 시민들이 누릴 수 있는 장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밖에도 옛 밀양대 캠퍼스를 활용하기 위한 다채로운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2021년부터 여기서 밀양대 페스타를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있죠. 밀양대 페스타는 다양한 음식을 먹으면서 공연도 보고 로컬 마켓도 열리는 지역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11월에 밀양대 페스타가 열렸고 많은 시민들이 참여했다고 해요. 과거 밀양대가 폐교가 되고 방치가 된 공간이 이제 새롭게 변화하고 있는 것 같아서 되게 반갑습니다. 지금은 안 쓰는 이런 공간들도 시간이 지나면 새로운 공간으로 바뀔 것 같아요. 여기에는 제가 좋아하는 카페 공간도 있었습니다. 당연히 과거 밀양대 건물을 활용해서 만든 곳입니다. 카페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1년 12달을 테마로 디자인했고 사계절을 모두 경험할 수 있는 공간을 구성해 두었습니다. 1층에는 봄과 여름의 공간이 있어요. 음료나 디저트를 주문하는 곳이 봄 분위기로 꾸며져 있었고 맞은편엔 여름의 공간이 있었습니다. 공기가 차가워진 겨울에 푸른 여름 공간을 접하는 것도 이색적이었어요. 이제 아치형 복도를 지나 2층으로 올라가면 가을과 겨울의 공간이 나옵니다. 아무래도 지금이 겨울이라 그런지 겨울 공간에 사람들이 가장 많았어요. 저는 이 카페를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이미 꽤나 유명한 장소더라고요. 제가 여행하며 영상을 찍을 때 종종 끼니는 바빠서 거르기도 하고 대충 편의점 빵 같은 걸로 때우는 경우가 많은데 괜찮은 카페가 있으면 커피는 꼭 마시는 편입니다. 항상 혼자 있다 보니 식당보다는 카페가 좀 더 편하더라고요. 아무튼 카페 공간을 개인적으로 참 좋아해서 다양하게 가보는 편인데 여기는 처음 접하는 테마의 공간이었습니다. 조금 전 방문했던 부산대학교 밀양 캠퍼스에는 나노과학기술대학이 있습니다. 게다가 밀양에는 한국나노마이스터 고등학교도 있죠. 이런 교육기관들이 괜히 밀양에 있는 건 아닙니다. 밀양은 나노융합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죠. 따라서 제가 지금 도착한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는 밀양시의 미래산업을 위한 핵심적인 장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밀양시는 2017년 국토부로부터 국가산업단지 계획을 승인받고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그 모습이 제대로 갖추어지진 않았죠. 지금 이곳에 들어와 있는 기업으로는 삼양식품이 유일합니다. 삼양식품 공장을 제외하면 주변은 아직 썰렁한 분위기였습니다.
제가 지금 삼양공장 바로 옆에 있거든요. 보통 공장 옆에서 나는 냄새는 안 좋은데 여기는 좋은 냄새가 나요. 라면 냄새 같은 게 나가지고 냄새가 전혀 불쾌하지 않고 오히려 좋았어요.
사람이 워낙 안 다녀서 그런지 이렇게 풀들도 곳곳에 자라있어요. 제가 예전에 갔던 부산의 에코델타시티랑 분위기가 좀 비슷합니다. 거기는 물론 지금은 조금 낫겠지만 제가 갔을 때는 여기처럼 휑한 데가 많았거든요. 여기를 걸으니까 그 에코델타시티 생각이 나네요. 여기도 물론 앞으로는 훨씬 나아질 것입니다. 나노산업에 걸맞는 훌륭한 기업들이 많이 들어오고 그 기업들에서 일할 수 있는 인재들을 꾸준히 양성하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이곳에 왔을 땐 보다 많은 회사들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밀양에 왔습니다. 오늘은 밀양의 시골 분위기가 궁금해가지고 한 작은 마을로 왔어요. 여기 마을을 걸어보면서 요즘 시골 분위기는 어떤지 한번 볼게요. 밀양시의 인구는 올해 10만 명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밀양은 1960년대만 해도 인구 20만 명이 넘었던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지속적으로 인구가 감소해 인구 10만 명이라는 상징적인 수치마저 깨져버렸죠. 밀양은 인구의 절반 가까이가 60대 이상인 초고령 도시입니다. 여기에 출생률은 굉장히 낮죠. 실제로 지난해 밀양에서 281명의 아이가 태어난 반면 1379명이 사망했습니다. 출생아 대비 사망자 수가 무려 5배에 육박한 것이었죠. 이런 데이터를 접하다 보니 밀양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궁금해졌고 우선 고령 인구가 많이 사는 시골 마을로 오게 됐습니다.
저 야옹이는 잘 먹었는지 엄청 통통해요.
확실히 이런 시골 마을에 오니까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조용하니 한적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새로 지은 집들이 많은지 집들이 되게 깨끗해요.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마을 분위기가 많이 다른데요. 도로도 되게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고 집들도 엄청 좋아요. 그리고 시골 빈집은 생각보다 많이 안 보여요. 그래도 조금 더 걷다 보니까 빈집들이 간혹 보이긴 했습니다.
지금 여기는 사람이 안 사는지 완전 비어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완전 빈집인데 시골 빈집은 또 도시 빈집이랑 완전 느낌이 다르네요.
못 들어가겠다. 근데 이 마을을 보니까 사람이 사는 집은 엄청 좋고 아니면 다 빈집이고 이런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사람 냄새 나는 시골 분위기를 좋아하는데 앞으로도 이런 마을들이 사라지지 않고 잘 유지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게요.
제가 밀양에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단장면으로 왔습니다. 지금 여기는 펜션이 밀집해 있는 동네거든요. 예전에는 이제 펜션들이 장사가 다 잘 됐는데 요즘은 장사가 안 되는 곳들이 많다고 합니다. 이쪽을 한번 둘러볼게요. 이 펜션 아예 문을 닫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매매 안내가 부착돼 있어요. 여기 펜션을 문 닫은 지 꽤 됐는지 이렇게 풀들도 많이 자랐습니다. 그런데 주변에 보니까 이제 리모델링을 시작한 펜션들도 종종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요즘 빈집들은 꽤 봤는데 빈 펜션은 또 처음이네요. 여기는 완전 산에 둘러싸여 있어가지고 경치가 진짜 예술입니다. 지금 여기 펜션에는 사람들이 계셔가지고 여쭤봤는데 도색 작업을 하고 있대요.
여기 펜션들이 아무래도 지은 지 꽤 됐다 보니까 노후화가 많이 됐잖아요. 그래서 다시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영업을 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 초입에 있는 펜션들은 되게 깨끗하고 지금도 영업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확실히 요즘은 여행 트렌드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래도 국내 여행을 다니면 펜션 같은 곳들을 즐겨 갔는데 요즘은 대부분 호텔이나 이런 곳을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저야 맨날 혼자 여행 다니니까 숙박도 잘 안 하고 뭐 잠을 자도 아무 데서나 자는데 제 주변에도 보면 숙박을 해도 펜션에는 잘 안 묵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요즘은 그래서 여행도 호텔이 잘 돼 있는 곳으로 가는 것 같고 이렇게 자연 속에 있는 시골 펜션에는 잘 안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이유들이 겹쳐서 이렇게 문 닫은 펜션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단장면에 있는 다른 곳으로도 가볼게요.
제가 단장면을 좋아하는 이유는 단장천의 풍경이 아름답고 이를 만끽할 수 있는 카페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곳은 제가 예전에도 종종 왔던 곳인데 이번에 오니 카페 이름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좋아하던 그 풍경은 여전했습니다. 지금은 겨울이라 이번에 저는 안에서 마셨는데 날씨가 포근할 때는 여기 야외에 앉아 커피를 마시면 진짜 좋습니다. 이제 그럼 장소를 옮겨 요즘 밀양에서 새롭게 뜨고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최근 밀양에 잔도가 만들어졌다고 해서 용두산으로 왔습니다. 밀양강을 따라 수변 산책로가 생긴 건데요. 절벽에 데크길을 만들어 이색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곳을 걸으면서 마주하게 되는 밀양강의 풍경이 너무 좋았어요.
와, 이렇게 보니까 꽤나 아찔한데요?
이렇게 아찔한 높이에 있지만 난간의 높이가 적당해서 걸을 때는 안전한 느낌이었어요.
이거 만들 때 꽤나 힘들었겠는데요? 어떻게 만든 거지?
산책길의 폭도 나름 넓어서 사람들이 오갈 때도 큰 문제가 없어 보였습니다. 밀양의 아름다운 풍경을 만끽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더 생긴 것 같아 완전 마음에 들었어요.
여기 산책길 진짜 잘 만들었네요. 너무 좋습니다. 여기 산책길이 생긴 지는 얼마 안 됐거든요. 그런데 이미 입소문이 나가지고 주말에는 사람들이 빼곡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일에 와야 조금 쾌적하게 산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잔도와 더불어 새롭게 탄생한 장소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밀양강 절벽에 달팽이 전망대가 생겼다고 해요. 그쪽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달팽이 전망대로 가는 길은 잔도랑은 또 다른 느낌이라 이것도 좋습니다. 밀양은 원래도 볼 게 많은 도시인데 이런 것까지 생기니까 더 좋아졌네요. 여기는 길이 또 이렇게 돼 있구나. 되게 다양하게 구성이 돼 있네요. 여기는 또 이런 깔끔한 길이 지그재그로 구성이 돼 있어요.
여기까지만 올라와도 view가 좋네요. 오늘 제가 부산에서 출발할 때는 비가 왔거든요. 그런데 오후 되니까 비도 그치고 지금 날도 엄청 따뜻해요. 오늘 날도 진짜 좋다. 이제 달팽이 전망대에 다 왔어요. 여기까지 오는 것도 얼마 안 걸리네요. 여기는 올라가는 게 달팽이처럼 꼬불꼬불 돼 있네요.
달팽이처럼 천천히 올라가면 밀양을 360도로 볼 수 있는 전망대가 등장합니다. 그저 밀양강을 따라 시선을 옮기기만 해도 저절로 힐링이 되죠. 조금 전에 걸었던 잔도도 보이고 고개를 돌리면 또 다른 자연경관이 나타납니다. 수변 산책로부터 이곳 전망대까지 계단 하나 없는 쉬운 길로 쭉 이어져 있어요. 앞으로도 이곳은 보다 많은 분들이 찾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곳이 밀양의 새로운 산책길이라면 이번엔 밀양의 전통적인 산책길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위양지에 왔습니다. 예전에 위양지에 한번 왔었는데 여기가 예뻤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다시 한번 와봤어요. 또 여기가 해질녘에 예쁠 것 같아가지고 여기로 와봤습니다. 여기를 연못이라고 해야 되나 호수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여기는 이 연못을 따라가지고 그냥 쭉 산책하면 됩니다. 산책길이 너무 좋아요.
위양지는 신라시대 때 농업용수를 공급하기 위해 축조한 저수지입니다. 백성을 위한다는 의미에서 위양지라고 부르죠. 저수지 가운데는 완재정이라는 작은 정자가 있는데 이곳의 풍경은 이팝나무가 필 무렵에 가장 아름답습니다. 이팝나무는 여름이 시작되는 절기인 입하에 핀다고 해서 이팝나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는 이야기가 있죠. 그리하여 이곳 위양지도 여름에 가장 예쁘지만 겨울에도 그 나름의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산책하다 보면 물쪽으로 늘어진 나무들이 종종 있어요. 이게 멋있습니다. 여기 예전에 왔을 때 엄청 큰 나무가 있었거든요. 거기가 약간 포토스팟처럼 기능하던 곳이었는데 그거 한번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여기 위양지가 그래도 꽤 넓거든요. 그런데 지금 사람 한 명도 안 보여요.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지나치게 평화로워요. 여기도 이렇게 산책길이 잘 돼 있잖아요. 이런 거 보면 밀양은 진짜 걷기 좋은 도시인 것 같습니다. 그냥 가볍게 트레킹할 수 있는 코스도 많고 영남 알프스처럼 산에 올라가기도 좋아요. 밀양이 진짜 걸으면서 여행하기는 최적화된 도시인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포토스팟 나무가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 이런 거 없었는데 이런 것도 해놨네요. 근데 뭔가 나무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예전에 나무가 이런 모습이 아니었거든요. 이렇게 동그랗게 해가지고 사람이 올라가서 앉아서 사진 찍을 수 있는 그런 곳이었는데 지금 왜 이렇게 됐지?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올라가서 부서졌나? 도대체 뭘 찍는 거지? 그래도 풍경은 진짜 좋습니다. 겨울이라 그런가 뭔가 여기 분위기도 좀 쓸쓸하네요. 이제 이 오리들도 잘 시간인지 나무까지 다 붙어 있어요.
이제 해도 지고 날도 추워지고 배도 고픕니다. 그냥 맥도날드 가서 햄버거 하나 때리고 나중에 영남루 야경이나 보고 집에 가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밀양을 걸어봤습니다. 비록 인구 10만 명은 깨졌지만 밀양에는 기대되는 요소들이 많이 있었어요. 실제로 밀양시는 문체부로부터 지속 가능한 문화도시의 모델을 제시했다고 평가받아 2024년 올해의 문화도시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원도심이 보다 활성화되고 나노 융합산업도 육성시킨다면 더 좋은 도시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 밀양여행은 여기서 마칠게요.